어, 얘기 들어볼게요. 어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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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제, 어제 밤 새셨어요?
아, 아,
아, 네. <laughs> 아, 네.
아,
어제 밤 새셨어요? 밤 새신 거 아니죠?
네, 안 됐어요.
어, 네, 네. 밤새 복장이어가지고 물어봤는데, 네, 한번 질문해 주세요. 네.
아, 아, 그, 아, 그, 아, 그,
저분 그냥 손 들었네요.
아니야, 아니, 그, 그, 술을 좋아, 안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, 그, 그러면 주량이 어떻게 되는지.
그쵸? 와, 저분 그냥 진짜 그냥 손 들었네요. 아, 네네. 좋습니다. 네.
네, 제가 어, 술을 취할 때까지 안 마셔봤어요, 아직. 그래서 주량을 자세하게는 모릅니다.
음,
네. 근데 그때 최고로 많이 마셔봤던 게 한, 한 병 마셔봤던 것 같아요.
음. 한 병, 소주 한 병.
네. 네네네.
와, 잘 마시네요. 아, 좋습니다. 어, 저분은 질문해놓고 듣지도 않네요. 그냥 <laughs> 혼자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소주 한 병 드실 수 있대요. 알았죠? 네, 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